먹방은요, 이 경기 delay 걸리거나 시간이 필요하면 바로 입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워낙 지금 배고파서 저희가 굶고 와가지고 이 냄새를 맡으면서 하면은 저희도 모르게 오늘은 좀 침을 좀 많이 튀게 되더라고요.
예, 제가 다 맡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래요.
예. <laughs>
박상현 캐스터가 워낙에 그 약간 이제 얼굴 길이도 그리고 물고기 과라서 예, 물이 좀 많이 나와요.
예, 예. 그래서 약간 히드라라고.
예, 물이 많이 나와요.
예,
그러니까 우리도 오래 보기도 했으니까 그걸 더럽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게 로얄 젤리다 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네, 예, 네.
아이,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아유 그냥 예, 웃으면서 보낼 수 있지 않습니까?
아, 젤리가 굉장히 큰데요?
몸에 좋아요.
네, 굉장히 두꺼운데 젤리가요?
예.
아니,
잘 쓰면 몽상가, 못 쓰면 망상가예요. 예, 그래서
이거는 무슨 검으로 보여요, 검.
이거는 대빵징어입니다.
아, 대빵징어.
오, 야야야. 아, 흔들지 마세요, 흔들지 마세요, 흔들지
와.
예,
마세요.
예.
드세요. 예.
예, 흔들지 마세요. 예, 예, 음식을 가지고 예, 그래서
음식을 가지고 왜 그러세요? 예.
와, 살아있어.
워낙에 굉장히 좀 이 뱀 같은 이
예.
<laughs>
굉장히 긴 대빵징어를 좋아하셔가지고
그러니까요.
예.
저는요 항상 이 안주머니에 이렇게 항상 떡참 젓가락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예. 아, 전 손으로 먹어요.
아, 그래요?
이게 더 맛, 손맛이 진짜 찐맛이라니까요.
아, 대단. 아, 정말 뭐? 예, 아니 그럼 떡볶이도 손맛으로 먹어요?
예. 떡볶이요?
아, 아니 떡볶이.
아니, 먹으라면 먹지.
아, 진짜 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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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먹을 건데 진짜 왜 그래? 아 이거 내가 먹을 건데 왜?
광고잖아. 역시 떡춘.
그래.
아, 떡춘 달라요.
매일 씻어요. 저 오늘 샤워까지 하고 왔다니까요.
샤워는 오랜만에 하셨네요. 원래 잘 안 하시는데 오늘 떡참 한다고 샤워까지 하고 오셨어요.
아 그래요? 예.
오늘의 운명에 예, 추첨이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자, 눈을 감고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또 이게 또 보고 뭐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요.
아 예.
잠깐 들어주시겠어요?
예. 아, 눈도 가려야 되나요? <laughs> 근데 워낙 또 시력이 안 좋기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아, 저는 눈이 워낙 안 좋아요. 눈 떠도 잘 안 보여요.
근데. <laughs>
원래 눈 떠도 잘 안 보여요. 자, 할까요?
아, 이거 귀신인가요?
예. 할까요? 잠깐만요.
<laughs>